더 안전해지기 위해, 더 가벼워지기 위해 철도 이제 기가의 시대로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포스코의 초고강도 스틸, 기가스틸의 시대가 열립니다. 기가스틸로 철의 새 시대를 열어갑니다. 포스코.
팀 상주 상무 오승훈 골키퍼, 수비진에는 김성주, 윤준성, 임채민, 김태환, 미드필더 라인 여름, 김성준, 유준수, 그리고 공격진에는 조영철, 김병호, 김호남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전남 드래곤즈의 라인업입니다. 이호승 골키퍼, 수비 라인에 박대한, 김경재, 현영민, 이슬찬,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 유고비치, 한찬희, 김영욱, 그리고 공격진에는 허용준, 자일, 안용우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전반전이 시작됩니다. 원정팀 흰색의 보라색 유니폼을 입은 전남 드래곤즈가 오른쪽으로 경기를 펼치고요. 그리고 빨간색 유니폼의 홈팀 상주 상무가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이번 시즌 홈에서 1승밖에 없는데요. 날카로운 헤딩, 그러나 골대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또는 김호남 선수를 향해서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자, 지금 온사이드 상황이었죠. 자, 완벽하게 수비수 뒤로 올라오는 김성준의 좋은 크로스, 김호남 선수의 헤딩 마무리.
차근차근 빌드업을 해나가야 할 시간입니다. 패스미스 위험합니다. 그대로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이 전남의 패스미스로 인해서 상주 상무의 결정적 기회가 나왔었죠. 바로 이 장면입니다.
자, 이게 만약에 들어갔더라면 상주는 오늘 기세를 잡아서 또 좋은 경기 운영을 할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돌지 못했습니다. 자일 길게 봅니다. 반대쪽 방향 전환, 터치가 좋았습니다. 몸싸움 상황.
자, 첫 번째 볼터치 정말 좋네요.
안용우, 이슬찬 이 공을 지켜냈습니다. 코너킥이 만들어집니다. 김성준입니다. 걸려 넘어졌는데요. 반칙이 선언됐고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과연 카드의 여부입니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공을 먼저 건드렸다는 심판의 판단인가요? 김성주의 프리킥 감아차줬습니다. 그대로 헤딩! 골라인을 벗어납니다.
콤비네이션 플레이를 해준다면 좋은 득점 찬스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연결됐고요. 수비수 2명이에요.
김용우 그대로 때리는데요.
자, 지금은 김병호 선수의 선택이 좀 아쉬웠죠. 그러니까 충분한 공격의 옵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욕심을 냈는데 저게 또 미끄러졌네요.
이번에 안영우 좋은 패스! 조금 길었군요. 한찬희 짧게 내줬고요. 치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찔러줬습니다.
자, 경합 과정은 붙이긴 합니다만 역시 김태환 선수 치타죠. 빨라요.
연결됐습니다. 김영욱입니다.
자, 자율적으로 잘 봤고요. 연결이 되네요.
자일이 모처럼 공격 기회를 갖습니다. 왼쪽에서 가운데로 연결. 어렵게 어렵게 공을 지키고 있는 김영욱.
아크서클에서 오른쪽을 봤습니다. 그대로 크로스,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laughs> 자, 역시 자일의 한방 대단합니다.
자일입니다.
지금 사실은 크로스가 길게 올라왔고, 자, 여기서 크로스가 뒤로 흘렀고요. 자, 지금은 과감하게 지금 완벽하게 지금 몸을 뉘우면서 이 슈팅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일의 골로 먼저 앞서 나가는 전남 드래곤즈. 한 번에 클리어. 오른쪽으로 김호남 한 번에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 김병호 그대로 슛! 들어가요!
들어갔어요! <laughs>
들어갔습니다. 앞선 14라운드와 비슷한 상황, 터닝 슛으로 김병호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볼터치 좋았고, 지금은 뭐 터닝슛 과감하게 예, far post를 보고 슈팅. 그렇죠. 사이드 측면으로 가기도 힘든데 또 올라오는 크로스가 부정확하게 된다면 최전방에 있는 공격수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고영진 주심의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일과 김병호의 골로 양팀 스코어 1대1 이제 후반전을 맞이하게 될 텐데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 진영을 바꿔서 홈팀 상주 상무가 이제는 오른쪽으로, 그리고 하얀색 유니폼의 전남 드래곤즈가 왼쪽으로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뒤쪽으로 내줍니다. 치고 들어가는 과정, 그러나 휘슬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김호남의 날카로운 돌파가 있었는데요. 지금 위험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한찬희 선수의 드리블이었었는데, 자, 지금 다이렉트 퇴장을 줬어요.
오, 네. 두 선수가
여기서 밀려 넘어지는 과정이 있었어요. 아, 지금 한찬희 선수가 예, 지금 퇴장 맞습니다. 노상래 감독은 선수비 후 역습 카운터택 전술을 오늘 들고 나왔었는데 한 명이 적은 부분이거든요.
자, 강하게 찔러 넣어봤는데요. 위협적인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좋은 패스 올라갔고요. 뒤쪽으로 슈팅 찬스.
자,
그대로 슛! 높게 뜨고 맙니다. 김성준의 슈팅. 강한 수비를 보여준 유고비치 일단은 벗겨냈지만 또 한 명의 수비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습니다. 헤딩! 막아냈어요. 막아냈습니다.
이유는 상대 수비를 끌어놓고 반대편 빈 공간에 빠르게 크로스가 올라오게 되면 득점 찬스를 반드시 만들 수 있습니다.
좋은 크로스!
자,
머리에 맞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슛! 벗어나는군요.
지금은 좋은 크로스 올라왔고 유준수 선수가 몸까지 날려봤습니다만 머리 닿지 않네요.
두 번째 기회에서 결국 골대를 벗어나고 마는 이런 상황.
자, 여기서 크로스 정말 좋았고 골대 앞에서 바운드가 떨어졌기 때문에 달려들어온 유준수 선수 정확히 머리에 맞추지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공격을 펼치는 전남 그대로 슛!
열렸어요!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역시 뭐 이슬찬 선수의 전매 특허죠.
김성주 접었고 크로스 올라옵니다. 이호승이 쳐냈고
자, 볼 살아있고요. 아직까지.
김태환 접었습니다. 그대로 슛! 벽 맞고 빠져나갑니다.
노련한 선수 투입을 시키면서 이제 경기 운영을 좀 더 안정되게 하고 남은 시간 역습을 노려보겠다고 하는 의도입니다.
김도영의 크로스! 몸을 날려봤지만 김호남 큰 기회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몸싸움도 거칠게 상주 상무 선수들을 압박해줬습니다.
자, 지금도 이미 오프사이드 상황이었네요.
몸싸움 일어나는 상황. 네, 김병호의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유고비치 쪽으로 가운데로 연결됩니다.
자, 열렸어요.
그대로 슛!
열렸어요.
윤준성이 막아냅니다. 뒤쪽으로 김도영의 패스. 김병호 돌았습니다. 그대로 연결! 패스가 연결됐고요.
자, 크로스 연결됐고요.
가슴으로 떨고 나왔고
슈팅각이 안 나오네요. 여기서 슈팅각.
좋은 패스입니다.
자, 패스 올라왔고요.
왼발 크로스. 김도영 크로스가 길었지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자, 지금은 너무 정직했죠.
상주 상무 왼쪽입니다. 김병호 크로스. 머리에 맞지 않습니다.
자, 지금은 골키퍼 차징을 선언을 했네요.
들에게 이런 지시를 많이 했는데 오늘 이런 크로스 기회도 많고 사실 득점 기회가 많진 않았지만 공격을 여러 차례 시도하고 있는데 조금은 답답한 상주 상무입니다. 현영민
자, 김태환 선수. 자, 지금은 자, 오히려 현영민의 파울을 주네요.
빠져나가는데요. 현영민의 반칙을 선언하는군요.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휘슬이 울렸고요. 올라갑니다. 그대로 헤더 맞지 않았습니다.
자, 아직 살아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접었고 올라갑니다. 헤딩!
자, 지금은 임채민인가요?
계속해서 날카로운 코너킥이 날아갑니다. 그대로 막아냈어요!
자, <laughs> 이호승 정말 슈퍼 세이브예요.
막아냈어요! 이대로 경기 종료! 이호승이 전남의 승점 1점을 가져다 줬습니다. 오늘 경기 KEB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017 상주 상무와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 전남 드래곤즈 골키퍼 이호승의 슈퍼세이브와 함께 1대1로 끝이 났습니다.